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입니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네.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네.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늘 항상 화이팅입니다.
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건강하세요.
네, 감사.
아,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한복 디자이너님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한복 디자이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꽃길 걷는 서울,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님 힘내세요. 화이팅!
<laughs> 네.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님 화이팅!
디자이너님 화이팅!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
디자이너 화이팅!
네.
꽃길 걷는 서울 화이팅!
네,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
성유현 디자이너 화이팅!
우리 집 왔, 우리 집 왔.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 선물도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